반짝반짝.
그만 뿌려.
나는 엄마 사진 안 찍는데?
밖에 물어, 그래. 신경 쓰지 마라.
사진 안 찍고 있는데? 밥 먹어, 그냥.
응.
응.
밖에 있는 거는, 그게 핑계는.
아, 다현이 오늘 진짜 저녁 많이 먹네?
아, 이제 다 날라 들어온다, 이제.
맛있지? 다현아.
배고팠어.
아, 배고팠어. <laughs> 다현 배고팠대, 엄마.
아,
밥 좀 줘줘.
밥 좀 더 줘? 어, 알았어. 더 줄게.
다 먹어, 다 먹어. 괜찮아.
더 줄게, 더 줄게.
다 먹을래.
어, 줘. 더 먹을 수 있겠어?
다 먹어야 돼.
알았어.
다른 배고플 때 다 먹어야 돼.
알았어.
다 먹어야지. 배고프면 꾸역 해주는 거지.
아, 배가 불룩불룩해질 거야?
꾸역꾸역 했어. 빵순이 됐어. 엄마 캉캉. 할아버지도 캉캉. 엄마도 캉캉. 할머니도 캉캉. 밀어볼 거야. 다.
빵순이 돼서? 밥을 많이 먹으면 빵순이가 돼?
그래. 하나.